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손박사의 삼손 이야기 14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는 우리가 삼손처럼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멀쩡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우리 대신 손이 잘리고 눈이 뽑히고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의 피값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는 감격하고 감사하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하지만 돌아서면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나아지는 것이 없이 반복적으로 회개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반복적으로 짓는 죄를 이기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고 찾아오심을 깨닫고 그 뜻에 합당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16장 22절 말씀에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삼손은 어느 순간 머리를 만져보다가 머리털이 다시 자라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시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삼손의 긴 머리카락과 하나님의 임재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삼손의 긴 머리카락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일 뿐 하나님께서는 그 머리카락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이 길었을 때나 잘려나갔을 때나 하나님은 항상 삼손과 함께 계셨습니다. 삼손이 혼자 오해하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그의 마음을 만져 주셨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수준에서 다시 자라나는 머리카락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헛된 믿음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돌이키도록 감화 감동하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썩은 부분을 잘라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살이 돋게 하십니다. 삼손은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을 만질 때마다 헛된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이해하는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시고 찾아오십니다. 어떤 신자는 돈을 너무 좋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헌금 드리는 것까지도 인색해졌습니다. 그러다가 큰 사기를 당해서 엄청난 금전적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구나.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예전에 사기당했던 손해가 다 회복되고 다시 물질적 풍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 수준으로 내려오셔서 자신을 낮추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우리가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수준으로 끌어올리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자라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신자는 인생을 살면서 겪는 많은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해석하고 또 순종하면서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 말에 당해봐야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당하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은 당하지 않고 아시기를 바랍니다. 꼭 나도 당해봐야 되겠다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당해보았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잠언 26장 11절에 보니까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수준으로 낮춰서 자신을 낮추셔서 우리를 이끄시지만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하나님의 수준만큼 자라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수준, 그리고 우리 신앙의 수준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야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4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자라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온갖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읽는 목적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바르게 해석하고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먼저 순종하셔야 됩니다. 내가 꼭 당해보아야 순종하겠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살면서 겪어왔던 모든 경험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먼저 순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번 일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순종할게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 해결해 주시면 그 해결해 주시는 것 보고 저도 순종할게요. 그러지 마십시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먼저 다 주셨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순종하지 않아서 그 엄청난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주님이 먼저 해주시면 내가 나중에 할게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이 먼저 순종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주님께서 먼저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지 않고 먼저 순종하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먼저 주신 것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여러분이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필연적으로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순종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이 모든 것, 이 모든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은혜를, 그 복을 순종함으로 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까지 삼손 박사의 삼손 이야기 중에서 삼손이 결박되는 에피소드, 사사기 16장 전반부와 중반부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삼손 내러티브에는 두 가지의 수수께끼가 나옵니다. 하나는 삼손이 블레셋 사람에게 낸 수수께끼, 사사기 14장에 나오죠. 그게 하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내신 수수께끼였습니다. 삼손은 이 두 번째 수수께끼를 풀지 않으려고 평생 도망다녔습니다. 머리카락에 담긴 수수께끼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결국은 인생 막바지에 가서야 나실인의 수수께끼, 긴 머리카락에 관한 수수께끼를 억지로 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수수께끼를 내십니다. 내가 너희를 창세전에 선택하고 구원을 계획한 일이 얼마나 큰지 너희가 아느냐? 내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 아들, 독생자, 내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줄 때 그 마음을 아느냐? 내가 너희를 이처럼 사랑한다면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느냐? 이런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내십니다. 삼손은 평생을 도망다니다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붙잡혀서 끝내 수수께끼를 풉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삼손 이야기는 반면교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과 기회를 주셨을 때 더 빨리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고 세상을 따라가는데도 모든 일이 문제가 없다면 그것은 평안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는 마귀의 시험입니다. 반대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다 실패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인 줄 알고 깨닫고 속히 순종하십시오. 먼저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복을 누리십시오. 여러분, 오늘 삼손 박사의 삼손 이야기 14번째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삼손 내러티브의 마지막 5번째 에피소드인 삼손의 최후 에피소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